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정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 골드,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비트코인 골드가 현재 이렇게 마이너스한 1 6자요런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이제 이어 그 업비트에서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상패된다라는 이런 루머와 함께 굉장히 좀 많이 하락이 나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쵸 하지만 이제 결과적으로 업비트에서 이걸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죠. 아뭐 대량 상패는 사실 무근이다. 이거는 그냥 루머일 뿐이다라고 확실하게 딱 못을 박아주면서. 자 이제 비트코인 골드도 여기에서 어느 정도 조금씩이라도 추세를 돌려세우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면서 이제 외바닥에 살짝 나왔다가 자 지금 여기에서 어느 정도 은봉이 나와주는 거는 아무래도 좀 쌍바닥을 만들기 위한 어느 정도 좀 건강한 조정을 보여주는 거다 라고 먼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는데 자 그러면 이제 이 비트코인 골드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그 전에 당연히 우리가 비트코인에 대한 움직임 당연히 살펴보는 넘어가 봐야 되겠죠. 현재 여러분들께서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자 아직까지도 이 박스권의 흐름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박스권의 흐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우리가 여겨지는 게 바로 중간값이라는 건데 중간값을 얼마 전에 하락이탈이 보여줬다라는 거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와줄 수 있다. 그 말은 잭슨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추가적인 하락도 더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하, 보셔야 되는데 뭐 그래야 맞죠. 어차피 지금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박스이 박스권 하단 라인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갈 거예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또다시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당연히 알트코인들도 따라갈 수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 즉, 알트코인들도 박스권흐름에 갇혀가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니까 우리는 그러면 이제 당분간은이 저점에 한 번씩 잡힐 때마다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갈 줄 아는 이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거든요. 지금 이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사실 왜 하락이 나오는가 이걸 우리가 제대로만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CPI 지수나 이제 뭐 PPI 지수 같은 이런 각종 경제 지표가 최근에 굉장히 잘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라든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 그러니까 전 세계를 리드하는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이제 하나의 확실한 자산으로 인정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산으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야 당연히 금리 인하라는 이런 사이. 사이클이 돌아왔을 때 그랬을 때 이제 이 자산들의 가격은 모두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움직이지 않는 예금성 자산만 하더라도 1,100조 원이라는 돈이 쌓여있고요. 이제 당연히 다른 나라들까지 합쳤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들이 쌓여있겠죠. 자 그럼 이런 돈들이 확실하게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오려면 당연히 금리 인하 사이클이 되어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현재로선 아직까지 금리 인하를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 돌아다니는 이돈 자체가 여러분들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 셔야 돼요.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게, 자 지금 비트코인에 이렇게 가격이 막하락이 나오는 게 여러분들 보다 지금 못 사시피 비트코인의 이 ETF에서 자금이 유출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자금이 어디로 가는지 알면 되거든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보는 게 바로 이거다 이거죠. 지금 현재 나스닥은 여러분들 매번 신고가에요 그렇죠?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자 지금 나스닥 쪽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들이 지금 블랙홀처럼 빨려 들어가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전체적인 시장의 돈이라는 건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 돈들 중에 대부분의 돈이 나스닥으로 갔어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전에 이 돈들이 들어있었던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금이라든지 은이라든지 아니면 뭐 국내 주식이라든지 이런 쪽은요 지금 하락이 나오는 거는 당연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금리나 사이클이 시작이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지금 움직이지 않는 이 자산들이 이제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오기 시작을 했을 때는요 이게 지금 뭐 나스닥을 가던 뭐 국내 주식을 가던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당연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그 전까지 우리가 뭐해야 계속해서 저점에서 물량을 모아갈 줄 아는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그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꾸준하게 소액으로나마 이렇게 수익을 볼수 있는 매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계좌는 계속 늘어날 수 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건아 그러면 변동성이 크다라는 건말 그대로 수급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인다라는 뜻이니까 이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캐치해서 내가 매수를 하면 수익을 낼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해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시기 위해서는 사실 하루 종일 여러분들께서 시장을 쳐다보셔야 되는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 분들께서는 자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기가 어렵죠. 뭐 회사 다니고 해야 되니까. 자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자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고 그러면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6월 24일 월요일. 자 저에게 또 아침 일찍부터 문자를 보내 주셔서 제가 이 메탈이라는 종목을 여러분에게 1,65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라고 8시 8분에 문자 분명히 보내드렸습니다. 자 8시 8분에 메탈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해드렸을 때가 요 언저리에요. 제가 왜 이걸 말씀해드렸느냐? 자 여기에서 이제 어느 정도 내려가고 있는 우아양 추세를 돌파를 하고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이제는 올라갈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서 1,650원 이하 분할 매수해라라고 말씀. 드렸고요 자, 저에게 문자 받아가서 수익 내신 분들 어떻게 됐다. 자, 이렇게 하루 만에 10%가 넘어가는 이러한 수익을 다들 올리셨다라는 거죠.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수급들만 여러분들 이 제대로 파악을 해도 단기간에 수익 볼수 있는 이런 매매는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럼, 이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그럼 나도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 볼수 있는 종목들 빨리 받아가서 정말 꾸준하게 내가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서 아침마다 단타 종목 정말 많이들 받아가시고 정말 꾸준하게 수익 낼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계속 좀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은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단타 매매로 뭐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그래도 한 종목에다가 좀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수 있는 대시세 매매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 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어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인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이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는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바다 어, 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 번호입니다. 010 7901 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다시 비트코인 골드로 돌아와서요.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지금 여기서 쌍바닥을 만들기 위해서 어느 정도 건강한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가 자 여기에서 언치했던 어, 가격의 하락이 나왔을 때 사실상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았다 라는 거는 당연히 세력들의 매도가 없었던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사실 뭐 비트코인 골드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입장에서는 여기서 지금 물량 많이 매집을 해 놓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사실상 가격이 확실하게 좀 상승을 시키기 전까지 좀 기다리고 있는 그런 구간에 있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전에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했던 그 가격대와 거의 비슷한 가격대까지 또다시 내려왔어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개인들의 투매 물량이 또 많이 나오기도 했네 그러면 이거는 당연히 세력 들의 입장에서는요 자신들이 예전에 매집을 했던 이 물량을 모아놨던 이 가격대랑 비슷하다 보니까 자 여기에서 당연히 또 다시 좀 개입을 하면서 물량을 추가적으로 더 매집을 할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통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할 때의 패턴 중에 하나인 쌍바닥에 나오려고 자요런 식의 지금 움직임이 나오는 거고 물론 여기서 쌍바닥에 나온다고 해봐야 바로 이런 식으로 상승이 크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왜 쌍바닥에 나오면서 앞에는 매물들을 천천히 수화를 시키고 아까 말씀 드린 것처럼 비트코인이 가격이 확실하게 73k를 뚫어 올리는 그그 그 순간까지는 아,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그냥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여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지칠대로 지친 개인들은 다 떨어져 나가겠죠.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지금 세력들의 물량을 또 다시 매집을 하기 위해서 개입을 해놓는 자 요런 상황 속에 자 내가 만약에 고점에서 물렸거나 내가 아직 매수를 안 했다. 그러면 지금 사실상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여러분들께서 타점을 잡아서 물량을 모아갈 수 있을 만한 자 이러한 구간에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 제가 이렇게 비트코인 골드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비트코인 골드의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서 이 전략 자료 어, 받아 가셨을 때, 자, 여기에서 이제 전점을 어디로 잡아서 여러분들의 물량을 매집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서 매수한 다음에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서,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비트코인 골드를 어디를 목표가로 잡아놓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이러한 자세한 가격들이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전략 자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비트코인 골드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전략 자료 받아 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하시면 정말 여러분에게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전략 자료 좀 지금 빨리 받아 가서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 한번 해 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골드 자 골드라고 딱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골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놓은 전략 자료 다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비트코인 골드의 이 전략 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비트코인 골드는 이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